오곡백과가 풍성하고 마음도 넉넉한 추석 명절이 되어야 했지만 국민들은 윤석열 정권의 무능이 만든 의료 대란으로 인해 걱정이 풍성해진 추석 명절을 보내고 말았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에 우리 국민들은 외출 자제, 가족 모임 취소, 상비약 준비 등 각자 도생의 방식으로 안타까운 추석 명절을 보냈습니다. 정부가 무능하고 무책임하면 국민은 명절도 맘 놓고 즐길 수 없다는 것을 새삼 절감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추석 명절 비상응급 대응에도 응급실 뺑뺑이 사례가 전국적으로 발생했습니다. 대전에서는 복부에 자상을 입은 60대 남성이 병원 10곳에서 진료를 받지 못했고, 충북에서는 하혈 중인 25주 임산부가 의사가 없다는 이유로 70곳이 넘는 병원을 전전했습니다. 또한 강원에서는 안구가 파열된 환자가 인근 병원과 서울의 빅5 병원 등에서 진료를 받지 못한 뒤 약 15시간 만에 인천에 있는 병원에서 겨우 수술을 받았으며, 광주에서는 손가락이 절단된 환자가 90km 떨어진 전주까지 이송돼 수술을 받는 등 응급실 뺑뺑이는 계속됐습니다. 당장의 의료 공백도 문제지만 사태가 길어질 경우 더욱 심각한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 현장 의료인들의 공통된 지적입니다. 그리고 현재 여야정 협의체 구성 논의가 이어지고 있지만 책임자 문책, 2025년도 의대 증원 문제 등이 논의되지 않는 이상 의사들은 협의체에 참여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미 내년도 수시 모집도 마감된 가운데 의정 갈등의 출구는 더욱 보이지 않고 있어 의료 공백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사태가 이 지경인데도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의정 갈등의 중재를 말로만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말들조차도 대통령실의 고위 관계자와 정부의 관료들에게 무시당하고 있습니다. 여당의 당대표 말이 이렇게 무시당한 적은 일찍이 없었습니다. 앞서 한 대표는 지난달 25일 비공개 고위당정협의회에서 2026년 의대 증원 1년 유예를 제안했으나 정부와 대통령실의 반대에 부딪혔고, 이후 의제에 제한을 두지 않겠다며 의료계 설득에 나섰지만 2025년 증원 의제화를 놓고도 정부와 대립하는 등 황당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추석 연휴가 끝나도록 의료계 설득에 실패하면서 추석 전 협의체 출범 자체가 불발되었고, 심지어 전공의 대표는 한동훈 대표가 지속적으로 전공의 만남을 거절했다며 한동훈 대표의 불통과 위선을 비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한 윤석열 대통령과 여당 대표 간의 볼썽사나운 힘겨루기를 이제라도 당장 중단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의료 공백을 해소할 대안 제시를 의료계에 떠넘기지 말고 먼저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도 전공의들마저 한동훈 대표의 불통과 위선을 질타하고 있는 현실을 제대로 인식하고 중재자 쇼에만 몰두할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대화와 타협이 가능한 여건을 만드는 제대로 된 행동을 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